어쨌든 내일 그 이석영 광장과 우리가 나라를 빼앗겼던 그 아픔의 역사를 결코 잊지 말자라고 다짐하는 나름대로 결실이 있는 날이잖아요. 내일이 대한제국의 고종 황제께 뜻깊은 일이 있다는 점을 좀 알려드리고, 그래서 오늘 고유제를 지내기 위해서 이 옷을 좀 갈아입고 있는 중입니다.
대한민국 경기도 남양주시장 조광한 고종 통천용운 조국돈윤 정성광의 명공대덕 요준순의 무모탄경 응명입기 지화신열 외훈홍업 대리선력 건행곤정 영의홍휴 수강 문헌무장 인익정효 태황제께 감히 고합니다. 삼가 엎드려 생각하오니 고종태황제께 억울하게 승하신 후 100년이라는 세월이 지났습니다. 남양주시는 흉물스럽게 방치되어 있던 목화 웨딩홀을 철공을 시작으로 2년여의 준비 과정을 거쳐 그 자리에 자랑스러운 우리 독립운동을 기억하고 친일 적폐 세력을 단죄하는 이석영 광장과 리멤버 1910을 안중근 의사 순국일인 3월 26일을 맞아 개관하게 되었습니다. 남양주 시민이 한마음 한뜻으로 청명한 좋은 날을 잡아 지난날의 상처를 극복하고 새로운 시대를 다짐하는 마음을 고종 태황제께 고하는 자리를 마련하였습니다. 진실로 바라옵건대 고종 태황제의 은덕으로 우리 남양주시가 역동적이고 미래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도록 보살펴 도와주시옵소서. 마음에는 부족하오나 정결하게 제사의 예를 갖추고 의식을 갖추어 정성의 예를 표합니다. 삼가 맑은 술과 여러 가지 제수를 차려 경건하고 정결하게 받들어 올리오니 바라옵건대 흠향하시옵소서. 서기 2021년 3월 25일 대한민국 경기도 남양주시장 조광한.
오.
어디가 오!
역사체험관, 리멤버 110은 무상 항일 독립투쟁에 기여한 신흥무관학교 출신 등 독립투동자들의 피와 땀, 정신을 이어받아.